오늘은 음, 티피씨 강의 두 번째, 이것만 알자 프로그래밍의 삼 대 요소부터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티피씨 공이 번 자바 파일부터 만들겠습니다. 자, 이클립스를 실행하시고 왼쪽에 에스알씨에 new에 클래스, 자, 클래스 이름을 자, 티피씨 공이, 자, 메인 체크하시고요. 피니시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자, 프로그래밍의 삼 대 요소, 프로그래밍의 삼 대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모든 프로그래밍은 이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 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요소만 알면 그 다음에 배워야 될 요소들도 자연스럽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프로그래밍을, 프로그래밍을 처음 배울 때, 예, 이 책이라든가, 어, 모든 강의의 맨 앞부분에서 하는, 어, 교육이 지금 이 프로그래밍의 삼 대 요소입니다. 자, 근데 이 삼 대 요소를 정확하게 이해해 놓-, 놓으시면은 이후에 어떠한 프로그램 하더라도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래밍의 삼 대 요소는 자, 변수가 있어야 되고요. 자료형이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자료형은 데이터 타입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할당이라는 연산자가 있어야 됩니다. 할당. 자, 할당 연산자는 자, 이퀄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 요소를, 음, 설명하기 위해서 이러한, 어, 예시, 예, 예제를 한번, 어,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일 더하기 일은 자, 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된다 라고 해 보겠습니다. 우리 예, 머릿속에서는 일 더하기 일은 이 바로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우리 머리도, 어, 기억을 했을 것이고 계산을 했을 것이고 그 계산한 결과를 또 머리에 기억을 해서 뭔가 바깥쪽을, 바깥, 밖으로 입으로든, 어, 이렇게, 예, 표현을 했겠죠. 자, 그런 것처럼 프로그램도 기억을 하고 계산을 하고 뭔가, 어, 출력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 어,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거는 거의가 다 어, 메모리에서 메모리에서 계산이 돼야 되겠죠. 메모리에서 메모리에서 계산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메모리가 램이죠. 그럼 이제 메모리에 어, 일, 일, 이라는 이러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뭐가 필요할까요? 이런 뭐 기억 공간이 필요하겠죠. 자, 그럼 이 기억 공간이 하나 만들어지면 이 기억 공간에 뭐가 있어야 될까요? 이름이 있어야 됩니다. 이름, 이름. 자, 그 이름을 여러분이 임의로 만드시면 돼요. 자, A, 뭐 B, C. 자, 그래서 프로그램에서는 이 기억 공간을 대표하는 이런 이름을 뭐라고 부르느냐? 변수라고 부릅니다. 변수. variable. variable. 또 symbol name이라고 하죠. symbol name. 이 기억 공간을 대표하는 이름입니다. 이거를 변수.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변수는 기억 공간이에요. 기억 공간. 자, 그러면 여러분 공간이라고 하면은 뭐가 고려가 돼야 됩니까? 공간. 첫 번째로 크기. 크기가 고려가 돼야 되고, 두 번째로 뭐가 고려돼야 되죠? 이 기억 공간에 어떤 종류의 데이터를 저장할 것인가, 이게 고려돼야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의 종류, 크기가 고려가 돼야 돼요. 뭐가요? 기억 공간이. 다른 말 이야기하면 뭐요? 변수가요. 변수. 이 변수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크기와 이 데이터의 종류를 어, 결정을 해줘야 변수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프로그래밍 언어는 이렇게 변수의 어떤 이 크기와 이 변수에 저장될 데이터의 종류를 결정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있는데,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자료형이라고 부릅니다. 이걸 데이터, 데이터 타입이라고 부르죠. 타입. 타입. 이게 타입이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타입. 이 타입이 정해져야, 정해져야 이 변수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이 타입을 어떻게 만들어 놨을까요? 타입을, 자, 우리가 정수, 그러면 이 자료가, 우리가 취급하는 자료가 정수 자료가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어떤 변수에 정수라는 데이터를 저장해야 된다.
그러면 이 정수의 자료형을 int라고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실수라는 자료형은 float라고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문자라는 자료형은 char, 캐릭터라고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참, 거짓을 표현할 수 있는 자료로 boolean이라는 자료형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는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자료형이라고 합니다. 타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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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입. 이 타입을 알아야, 타입을 알아야 이 변수가 어느 정도 크기로 만들어질 것이며 그 변수에, 즉 이 기억 공간에 어떤 종류의 데이터를 넣을 것인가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자료형이다. 이렇게 부르, 부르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에, 여러분이 이러한 이 메모리 기억 공간에 메모리에 이러한 기억 공간 하나를 이렇게 만들려면 변수가 필요하고 또 이 변수에 맞는 이러한 자료형이 결합이 되어야 기억 공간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A라는 기억 공간을 하나 만들고 싶다. 근데 나는 이 A라는 기억 공간 안에 정수 데이터를 넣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일단 이름을 하나 지어야 되죠. 이름은 A예요. 그럼 이 A 앞에 올 수 있는 게 바로 자료형이 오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A라는 변수에다가 뭘 넣기로 했죠? 정수니까. 자, 정수 자료형은, 정수 자료형은 뭐라고 그랬죠? int죠? int. 이렇게 자료형과 변수의 이름을 결합해주면 됩니다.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변수를 선언했다 이렇게 부르는 거죠. 이 변수가 선언이 되어, 선언이 되어야 기억 공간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프로그래밍을 가장 기본적으로 하려면 기억 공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변수가 무엇인지, 자료형이 무엇인지, 그리고 변수와 자료형을 만나서 변수를 선언을 해야 기억 공간이 만들어진다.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프로그램 하기위해서 어, 자, 정수, 아, 변수 몇 개가 필요할까요? 세 개가 필요하겠네요. 자, 그래서 int int A, B, C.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A, B, C 세 개의 변수를 int형 변수로 뭐 한 거죠? 선언한 거죠? 그럼 선언이 되면 기억 공간이 있는데 이 기억 공간에 A라는 변수가 하나 만들어지고 B라는 변수가 만들어지고 C라는 변수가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크기, 크기. 이 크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크기는 요 int는 사 바이트의 크기를 가지고 만들어집니다. 사 바이트. 그래야 되겠죠? 어떤 기억 공간이 만들어지려면 방금 전에 제가 말했죠. 첫 번째, 뭐가 고려돼야 돼요? 크기. 두 번째는 뭐예요? 종류가 결정이 돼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은 요 int, 요 int 이걸 뭐라고 그래요? 자료형이에요. 그럼 자료형에는 몇 가지 의미가 있다고요? 첫 번째, 크기. 두 번째로는 종류. 자, 그럼 크기는 몇, 크기, 크기가 얼마예요? 사 바이트. 종류는 뭐예요? 정수. 그래서 이 자료형이 바로 이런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이렇게 생각해 보죠. 여러분이 아파트를 어, 구입하기 위해서 모델하우스에 갔어요. 그럼 모델하우스에 가면 예를 들어서 A 타입이다. 그럼 A 타입은 뭐죠? 첫 번째로 뭐 이십오 평인지 이십팔 평인지 뭐 삼십이 평인지 이 크기가 있잖아요. 그다음 두 번째로 또 A 타입이면 어떤 구조가 있죠. 뭐 기역자 구조, 뭐 니은자 구조 이런 구조가 있으면서 여기다가 뭘 담죠? 어, 여러분 이삿짐을 담죠. 사람이 살 수 있는 어떤 짐을 담는 거잖아요. 짐을. 네. 데이터가 정해지는 거죠. 뭐 여기다 쓰레기를 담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뭔가 타입이 정해진다는 것은 어떤 이 기억 공간에, 기억 공간에 타입이 정해져야 이 기억 공간을 쓸 수가 있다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자, 그러한 맥락에서 프로그램에서도 이 자료형이 정해져 있다. 이거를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A, B, C 세 개의 기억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기억 공간이 만들어, 만들었으면은 이 기억 공간에 일, 일 집어넣으면 되겠죠? 일하고 일을 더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A에 일을 집어넣고 B에 일을 집어넣고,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이게 뭐냐 이죠? A가 자, 기억 공간이 있고요. B가 있고요. C가 있습니다.
A. 자, 그러면 A는 일. 그러면 일이라는 게 바로 정수라는 거죠. 이렇게 A에 이 는이 바로 뭐냐? 할당입니다. 대입, 대입. 변수에, 변수에 데이터를 집어넣는 거예요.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A가 바로 뭐죠? 이 기억 공간이잖아요. 여기에 일이 저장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B는 일도 여기에 일이 저장이 됩니다. 그럼 이걸 덧셈을 해서 C에 넣으면 C에 이가 저장이 되겠네요. 자, 그럼 해볼까요? 자, 그러면 C는 A 플러스 B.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자바 언어는 한 문장이, 한 문장이 끝날 때 세미콜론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C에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가 저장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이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syso 컨트롤 키를 누르고 스페이스바 C. 자, 그럼 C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바깥쪽, 이 바깥쪽으로 뭐 하는 거죠? 출력을 해보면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프로그램을 짠 거죠. 자, 그럼 실행해 봅시다. 여기 플레이 버튼 누르시면 여기에 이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모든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변수가 있어야 되고요. 자료형이 있어야 되고요. 할당, 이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 프로그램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 방금 전에 이 메모리에 A가 일, 뭐 B가 일, C가 이였죠. 그럼 이 이를 우리는 여기 이 콘솔 창에, 도스 창에 출력을 했지만 여기 이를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저장을 할 수 있고요. 또는 파일에다가 저장할 수 있고요. 뭐 엑셀, 엑셀이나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이를 네트워크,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한테 전송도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메모리에 있는 이 값을 우리가 조작하는 방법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런 조작을 하려면 어떤 데이터를, 데이터들을 메모리에 저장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 메모리에 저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라고요? 변수, 그 다음에 이 변수의 크기와 변수에 저장될 데이터의 종류를 결정짓는 자료형, 그 다음에 변수의 데이터를 집어넣는 할당, 이 연산자입니다. 할당 연산자. 이 세 가지 종류가 있으면 프로그램을 시작할 수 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래밍의 삼 대 요소를 일단 정확하게 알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파워포인트로 한번 설명을 좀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방금 전에 자, 변수, 자료형, 할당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변수는 데이터를 저장할 메모리 공간의 이름이고요. 자료형은 변수의 크기와 변수에 저장될 데이터 종류를 결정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런 어, 자료형은 많이 있겠죠. 만들어 놨겠죠. 할당은 변수의 값을 저장, 대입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자료형에 대해서 한번 봐봅시다. 자료형은 지금 방금 말한 것처럼 이렇게 뭐 정, 정수 자료형, 실수 자료형, 문자 자료형, bool 자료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수도 뭐 short, int, long 해가지고 크기가 이 바이트, 사 바이트, 팔 바이트, 실수도 float, double 해가지고 사 바이트, 팔 바이트, 그리고 문자는 캐릭터 이 바이트, boolean은 일 바이트로 정해져 있고요. 이러한 데이터들이 뭐 정수, 실수, 문자, bool 그러한 데이터 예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자료형들은요, 컴파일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주는 자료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료형을 기본 자료형, primitive data type에서 기본 자료형이라고 부르고, 이런 자료형은 제공을 해줍니다. 제공을 해줘요. 자, 근데 앞으로 우리가 프로그램 하다 보면 이러한 자료형만 가지고는 데이터를 표현하기가 어려울 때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배우게 되겠지만, 예를 들어서 책이라는 자료형, 회원이라는 자료형, 또 문자열이라는 자료형 많이 있겠죠? 이러한 자료형은 제공을, 제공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들어 써야 되겠죠? 만들어 가지고. 이러한 자료형을 직접 만들어 가지고 쓰면 됩니다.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그럼 어떻게 만들죠? 바로 앞으로 배우게 될 이 클래스라는 도구로 이러한 자료형을 만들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우리가 객체 지향 이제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면 됩니다. 이 객체를 이런 자료, 새로운 자료, 이 책이라든가 회원, 문자열이 이 객체라고 우리가 보거든요. 객체. 그래서 이 객체를 만드는 도구가 클래스예요. 그래서 객체를 만들어 가지고 객체 중심으로 프로그래밍을 하는 분야를 객체 지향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부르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쪽은 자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예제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int 자료형은 정수 자료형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제 자, float가 있겠죠. Float.
float 어, F, 자, 선언했죠. 그럼 F에 예, 뭐 삼십사 점 오 실수형입니다. 자, 근데 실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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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oat형도 있고 더블형도 있었죠. 자, 근데 이 자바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이 실수형 데이터, 소수점이 있는 실수형 데이터를 더블형 타입으로 인식을 합니다. 자, 그래서 float형 타입으로 인식을 하려면 이 실수, 이 데이터 뒤에 F라는 문자를 입력해 주면, F라는 문자를 입력해 주면 어, 실수형 자료가 됩니다. 아, 여기는 변수고요. 여기는 변수고, 여기는 F는 실수형으로 인식하기 위해서 적어주는 단어예요. 자, 그런 다음에 syso F를 출력해 보고요. F 실행하게 되면은 자, 삼십사 점 오가 나오죠. 자, 그 다음 또 어떤 자료형이 있을까요? 캐릭터라는 게 있습니다. 캐릭터 D라고 해볼까요? 자, D. 자, 이 캐릭터는 문자 하나를 저장할 수 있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문자 하나를 저장하려면 따옴표 하나, 자, 이렇게 따옴표를 하나를 묶어서 문자를 표현해야 됩니다. 문자는 이렇게 따옴표 하나, 이렇게 이중 따옴표로 묶어버리면 이거는 char로 저장을 못합니다. 이렇게 쌍따옴표가 묶어져 있는 것은 앞으로 자바에서 문자열로 간주하고 이건 string이라는 타입으로 저장을 해야 됩니다. 이건 나중에 설명을 하고요. 자, 일단은 이 캐릭터 타입은 싱글 따옴표로 묶어서 하나만 저장하는 타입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syso 자, D 하게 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어, boolean, 자, boolean 있습니다. 자, boolean은 자, boolean은 자, G라고 해볼까? G는 자, true, 자, true, false니까 true는 어, true라 해야 되고요. 거짓은 false. 그래서 false는 거짓으로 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true는 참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syso G 하게 되면 실행해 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 데이터가 다 나오죠. 자, 그래서 이러한 지금 자료형, 지금 int, float, character, boolean, 자, 이러한 자료형을 우리가 기본 자료형 컴파일에서 제공해주는 자료형입니다. 근데 앞으로 여러분이 앞으로 여러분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어, 자, 비케이라는 변수를 만드는데, 자, 여기에 어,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책을 넣고 싶어요. 책. 이 비케이, 비케이 변수에다가 책을 담고 싶어요. 그럼 이 책이라는, 한글로 썼겠죠. 한글로 썼지만, 예를 들어서 book, book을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건 뭐죠? 어, 이런, 이거는 기본 자료형이에요. 제공을 해줘요. 컴파일러에서. 자, 이거는 book은 제공을 해주지 않죠. 나는 이, 이 비케이에다가 책을 담아야 되는데, 책을 담을 수 있는 자료형, 이게 자료형이거든요. 제공을 해주지 않, 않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한 book이라는 자료형을 설계를 하면 됩니다. 설계. 뭘로요? 클래스로 설계를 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설계해야 될까요? 책, 책. 이렇게 설계하면 되겠죠. 책에, 책은, 어, 책은 제목이 있고, 책은 뭐 저자가 있고, 출판사, 어, 그 다음에 뭐 가격 쭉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기억 공간 여러 개를 이렇게 붙여서 하나의 구조, 구조를 설계한 다음에 이 구조의 이름을 book이라고 정하면 이렇게 한 덩어리가 이제 뭐예요? Book 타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렵지는 않아요. 예. 뭐 캐릭터, float, boolean 이런 애들은 그냥 기억 공간 이렇게 하나씩만 만들어지는 구조인데, 이 book은 내가 이렇게 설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억 공간 여러 개가 하나의 구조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거를 책이라고 하면 책이 되는 것이고, 이거를 어 뭐 MOVI 하면 movie 하면 영화가 되는 것이고, 이게 어 뭐 person, person이면 뭐 회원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설계를 하고 이 설계한 이 구조에 이름을 불러 이제 붙여서 이렇게 자료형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객체지향이고, 자, 클래스를 만들어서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자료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 한 가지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가지는 음, 방금 전에 제가 변수를 선언하는 것과 할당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자, 우리가 이 변수를 선언을 해야, 이게 선언이죠. 변수와 자료형, 변수와 자료형이 만나면 변수가 선언이 되는 거예요. 선언, 선언, 선언. 선언을 해야 메모리에 이 기억 공간이 만들어져요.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한번 봐, 다시 한번 봐봅시다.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선언을 하잖아요. 선언을 하면 이 symbol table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symbol table. 변수 목록표라고 하는데요. 이 변수 목록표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A, B를 선언했죠? 그럼 이제 변수 이름이 A, B가 되고요. 자, 그러면 선언을 하게 되면 이런 메모리 공간에 A, B 이렇게 기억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자, 근데 이 메모리는 번지로 됐죠. 번지로. 그래서 이제 A가 만들어지면 만약 이게 백 번지, 이백 번지라고 가정해 볼까요? 그러면 이 symbol table에는 A라는 변수는 백 번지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B라는 변수는 이백 번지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symbol table, 즉 변수 목록표가 만들어집니다. 변수 목록표 선언을 하면요. 이 선언을 하게 되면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A는 십 할 때, A는 십 할 때 이 A가 변수죠. 그러면 이 변수 이름을 이 변수 목록표에서 이 찾아요. 그럼 A를 찾았죠? 그럼 A가 백 번지가 어디죠? 여기죠. 여기에 십이 들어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볼까요? B는 삼십사 점 오 에프죠? 자, B가 또 변수죠? 그럼 여기 symbol table 찾아요. 어, 그 다음에 어, 이백 여기 있죠? 그럼 쭉 따라가 보니까 여기에 만들어져 있네요. 여기에 삼십사 점 오가 저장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변수를 선언하면 이 변수 이름을 관리하기 위해서 별도의 변수 테이블, 이런 symbol table이 컴퓨터 내부에서 만들어진다. 그래서 컴파일러가 가지고 있다가 어떤 변수가 어, 나타나면 이 번지를 보고 찾아가게 되어 있다. 근데 만약 이 변수, 이 이름에, 이, 이 표표에 변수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없으면 cannot find symbol 이런 에러가 발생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변수가 어, 이렇게 선언하면 이런 symbol table이 만들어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변수에 데이터를 집어넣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할당, 대입이라고 한다고요. 는 연산자입니다. 변수의 값을 대입하는 거. 그래서 해석에 주의해야 되, 해야 되겠죠. 오른쪽에는 이게 R value, 왼쪽에 L value라고 하는데 R value의 값을 L value에 이렇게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집어넣는 거니까 L value는 뭘 담아야 되니까 변수가 오면 될 것이고, 오른쪽은 뭐예요? 값, 변수, 수식, method 호출문 어떤 것들이 와도 상관이 없겠죠. 자, 그래서 할당, 할당을 해야 어, 메모리에 변수의 데이터가 저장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프로그래밍의 삼 대 요소, 가장 중요한 변수, 자료형, 할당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그 이 이후에 이 세 가지가 어떻게 파생이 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 자세하게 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